안녕하십니까. 휴마리즘 유튜브 오춘봉입니다. 예, 여긴 시골, 저희 시골에 논두렁이가 있는데, 어프로치 웨지 좀 같이 공유 좀 하려고 아마추어 기준입니다. 예, 저는 웨지를 좀 세팅을 많이 했어요. 60도, 예, 그리고 54도, 50도, 46도, 예, 피칭 웨지까지 웨지 5개입니다. 예, 잔디골프를 쳐보니까 이 웨지의 중요성이 항시 중요하더라고. 그래서 예, 60도는 이제 띄우는 목적이겠죠. 그리고 46도 웨지는 러닝 목적인데 이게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린 주변 가면 첫 번째로는 무조건 퍼터를 해야죠. 무조건. 예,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퍼터를 무조건 하는 게 원칙이고, 뭐 텍사스 퍼터부터 해가지고 무조건 굴려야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9번, 8번, 7번은 좀 쉽지 않은 상황이고, 네, 항시 이런 퍼터를 이용해서 그린 주변에서도 어느 정도 저항이 있는지 굴려서, 지금 저항이 논두렁이 더 많으니까 한 3m 올라는데요. 저거보다 2배 가려면 예를 들어 필드 기준에 뭐 한 20m를 치면 2배 갈 것 같아요. 그래도 안 가네. <laughs> 어디 이런 감각, 예, 이런 저항이나 감각 같은 거를 첫 번째는 퍼터로 무조건 퍼터로 굴려서 하고, 그런 다음에 우선순위는 저는 이제 46도 웨지하고 60도 웨지인데 무조건 굴립니다. 46도 그린 주변에서 말이죠. 예를 들어서 10m 내외, 20m 내외, 30m 내외. 자, 이게 46도 웨지인데요. 예를 들어 한 5m 떨어뜨려서 5m 간다. 5m 떨어져서 5m 갔겠죠. 자, 10m 떨어져서 10m 간다. 예, 뭐 10도 굴러갈 거고, 15에 떨어뜨려서 15를 보낸다. 예, 이렇게 60도 웨지로 이걸 원칙으로 하고 정 뛰어야 될 상황이 있어요. 영차, 영차, 영차. 예, 뛰어야 돼서 60도 웨지로 굴리는 게 원칙이고, 5m를 띄워서 10m를 띄워서 20m를 띄워서, 예, 이게 그린 주변에서는 무조건 런치 앵글이 높은 거 굴리는 게 우선이고 마지막에 띄우는 걸로, 예, 이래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춘봉 휴말이었습니다.